반갑습니다. 오늘도 주께서 동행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9장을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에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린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 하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그들이 전에 맹인이었던 사람을 데리고 바리새인들에게 갔더라. 예수께서 진흙을 이겨 눈을 뜨게 하신 날은 안식일이라. 그러므로 바리새인들도 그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물으니 이르되 그 사람이 진흙을 내 눈에 바르매 내가 씻고 보나이다 하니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하여 그들 중에 분쟁이 있었더니 이에 맹인 되었던 자에게 다시 묻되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니이다 하니 유대인들이 그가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 부모를 불러 이르되 이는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서 보느냐? 그 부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인 것과 맹인으로 난 것을 아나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로라. 이러므로 그 부모가 말하기를 그가 장성하였으니 그에게 물어보소서 하였더라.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대답하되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네 눈을 뜨게 하였느냐? 대답하되 내가 이미 일러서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그들이 욕하여 이르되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하나님이 모세에게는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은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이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도 맹인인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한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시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주님께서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시면서 오히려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너희들이 오히려 맹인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이에요. 주님께서는 세상에 오시는 빛으로서 그 빛을 보는 사람들마다 눈을 뜨고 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 빛을 체험하지 못하면 맹인이 되는 거예요. 오늘 바리새인들은 맹인인 것이지요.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스스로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스스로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정작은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바리새인 같은 맹인이 있고요. 또 오늘 나오는 맹인처럼 빛이신 예수님께서 비춰주심으로써 보게 되고 알게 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나오는 그 맹인은 무엇을 보고 무엇을 아는 것일까요? 어떻게 해서 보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걸까요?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맹인은 자기가 누구인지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아는 거예요. 9절 말씀을 보면 내가 그다 이렇게 말을 하지요. 사람들은요, 조금만 보게 되고 조금만 알게 되고 조금만 권세를 취하고 조금만 출세하면요, 자기가 올챙이적 있었던 거 잊어버리는 게 인지상정이에요. 자기가 누구인지, 자기가 얼마나 죄인인지, 자기가 얼마나 연약한 사람인지 그것을 아는 사람이 맹인이 아니라 보는 사람인 것입니다. 두 번째, 그 맹인은 자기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는 거예요. 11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 맹인은 자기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으며 자기에게 그 일을 일으키신 예수님을 아는 거예요. 그 맹인은 15절에도 또 25절에도 똑같은 말씀으로 반복을 합니다. 그 맹인은 자기가 누구인지 자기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맹인이 아니라 보는 사람인 거예요. 스스로 본다고 생각하는 바리새인 같은 그런 맹인들은 자기의 기억조차 왜곡시키죠. 그래서 자기에게 일어난 일이 마치 자기 스스로 이룬 일인 줄 아는 겁니다. 그래서 맹인인 거예요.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그 맹인은 자기에게 이 일을 이루어 주신 분이 누구신 줄 아는 거예요. 17절 말씀 보시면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니이다. 아마 이 맹인은 그렇게 말함으로써 많은 핍박과 고난을 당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에 대하여서 분명하게 자기 신앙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그는 죄인이다 라고 주장을 하니까 그 맹인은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예수님을 향하여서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었을 것이라고 신앙 고백을 합니다. 정말로 보는 사람은 자기가 누구인지, 자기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그리고 그 일을 이루신 분이 누구신지 분명히 아는 사람이 보는 사람이고 아는 사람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맹인인 것입니다. 자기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자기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으며 어떤 일이 일어날 것도 모르고 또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이 누구신지도 알지 못하고 지옥에 가는 사람들, 맹인인 것입니다.